즉 정비사가 부르는 게 가격이 눈탱이 맞기 딱 좋은 게 거짓 정비입니다. 사기라고 볼 수도 있는 아주 질 나쁜 영업행위죠. 정체모를 중국산은 정비소에서는 어떤 부품을 사용했는지 정비 내역서와 견적서에 표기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정비소에서 지켜야 하는 부분입니다.
켜야 하는 부분입니다.
부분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부품을 이용한 바가지입니다. 애프터 부품 또는 재생품을 쓰면서 정품 못지않은 가격을 받거나 검증되지 않은 중국산 부품을 쓰면서 가격을 부풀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정품을 쓰면서 공식 홈페이지 가격보다 비싸게 받는 경우도 있죠. 자동차 관리법에 따라서 정비소에서 지켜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정비소에서는 어떤 부품을 사용했는지 정비 내역서와 견적서에 표기하도록 자동차 관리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소비자는 어떤 부품을 사용해서 내 차를 수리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정품을 쓴 건지 애프터를 쓴 건지 재생품을 썼는지 말이죠. 문제는 이렇게 가성비 있는 재제조품을 비싸게 팔아먹는 양심 없는 정비소겠죠. 두 번째는 과잉정비와 거짓 정비입니다. 과잉정비는 굳이 정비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예방정비 핑계를 대면서 추가 정비하도록 영업하는 것을 말합니다. 거짓 진단은 과잉 정비랑 같은 맥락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 그대로 해당 부품이 고장이 나지 않았는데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해야 한다고 소비자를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차량에 에어컨 가스가 없어서 에어컨이 안 나오는데 에어컨 컴프레셔가 고장났다는 말도 안 되는 거짓 정비를 하거나, 인젝터 배선 문제로 고장난 것을 이씨유가 고장나서 이씨유를 교체해야 한다고 하는 거짓 정비도 있습니다. 저는 정비사 일을 했으니까 자동차 정비 관련해서는 당하는 일은 없겠지만, 자동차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 엔진 경고등이 점등이 된다거나 엔진이 막 바들바들 떤다거나 시동이 꺼진다거나 하는 뭔가 이렇게 큰 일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 의견을 듣는 게 일반적이죠. 눈탱이 맞기 딱 좋은 게 거짓 정비입니다. 요즘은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예전에는 중고차 시장 못지않게 자동차 정비 시장도 투명하지 않아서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동차 정비는 인건비가 반이 넘기 때문이죠. 즉 정비사가 부르는 게 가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비 시장도 표준 공인 가격과 자동차 관리법에 따른 정비 내역서처럼 소비자에게 올바른 가이드라인을 주는 방법으로 꽤 평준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조금만 투자해서 동호회, 인터넷에서 알아본다면 좋은 정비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